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재건 지원대를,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에 연일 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하겠다는 보도가 잇따릅니다. 그런데 최근 파이낸셜타임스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상호 공격을 중단하는 논의를 비밀리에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휴전 협상으로 가는 길이 될 거라는 건데 해당 기사에서 우크라이나 당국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러시아와 협상에서 압박을 위해 계속 공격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에겐 레버리지가 많지 않다. 윤석열 대통령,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의 협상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 끌어들이는 꼭두각시 노릇 하다가 결국 대한민국의 그 전쟁을 끌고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큰일이다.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